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치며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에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신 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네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하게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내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만일 너희나 너희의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이 성전을 높을지라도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며 비웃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가서 그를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심이라 하리라 하셨더라. 아멘. 아, 오늘 말씀에 보면은 솔로몬이 이제 여호와의 성전 그리고 자기 자신이 거할 이 왕궁 건축하는 것을 다 마쳤습니다. 솔로몬은 사십 년을 재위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이십 년 절반을 이 왕궁을 짓는데 칠 년, 그리고 십삼 년, 그리고 여호와의 성전을 짓는데 삼 년. 그 절반을 건축하는 일에 이렇게 어떻게 보면 소비를 했어요.
근데 그 참 귀한 일입니다. 여호와의 성전 같은 경우에는 정말 우리가 봤지만 출애굽 후에 사백팔십 년이나 지났어요. 그러니까 출애굽을 완성하고 출애굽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가를, 그것을 이루는 일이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다윗이 그렇게 원하던 성전 건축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이제 전쟁으로 피를 흘리고 어, 그리하였기 때문에 그 성전 건축의 그 위대한 역사, 그 거룩한 사명을 이제 아들 솔로몬에게로 이어주셨고, 솔로몬은 그 모든 일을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성전을 건축하는 것. 여기서 마치다, 마치며, 이것은 이 창세기 이 장 일 절에 하나님께서 여섯째 날 일들을 다 천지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 그 모든 걸 다 이루시기를 마치니라. 다 마친 후에, 다 이룬 후에, 이게 뭐죠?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거예요. 심히 좋은 그 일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다 이루셨어요. 그게 여기 마치며예요. 그리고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쳤다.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 예, 그 중에 핵심이 말씀드렸지만 성전 건축이에요. 그런데 이것은 이제 모세로부터 정말 하나님 주신 그런 사명이었고, 다윗이 그렇게도 간절히 원하던 그 하나님의 사명이었어요. 근데 그 비전을, 그 꿈을 자기가 품은 거죠. 그리고 그것을 다 마쳤다는 거예요. 더 이상 이룰 게 없어요. 어떻게 보면 에, 땅들도 그렇고 어떤 뭐 부, 명예, 지혜, 더 이상 이룰 데가, 어, 이룰 것이 없고, 그리고 더 이상 올라갈 데도 없는 거죠. 더 이상 취할 것도 없는, 정말 가장 이 최정상에 그렇게 있었던 바로 그때라고 한다는 거죠. 근데 그때 이 절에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게 나타나신 것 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여기서 두 가지를 말씀하시죠. 축복하는 것과 그리고 저주하는 것. 이 처음에 기브온의 그 꿈에 나타나신 일천 번제 후에 나타나신 하나님은 이 기도의 응답으로, 그래서 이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시는 그런 하나님으로 나타나셨다면, 이제는 축복을 말씀하실 뿐만 아니라 저주도 말씀하세요.
이제 그렇게 행하지 않으면, 예, 저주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두 번째로 기브온에 나타나신 것처럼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신 그 의미는 무엇인가? 첫째는 여러분, 선줄로 안즉 넘어질까 조심해라. 모든 것을 다 마치고 모든 원하는 것을 다 마친 끝에 다 이룬 성공 앞에 도취하지 말라는 거예요. 성공에 술 취해서 성공에 만족하면서, 그리고 여기 모든 걸 마치고 자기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이런, 그럼 더 이상 할 게 없고 더 이상 이룰 것이 없고 다 이루었, 하나님이 다 태평한 시대를 주셨잖아요. 근데 그게 과연 누구로부터 왔느냐? 네가 잘해서, 네가 똑똑해서, 네가 지혜로워서, 네가 능력이 있어서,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루신 일이라는 거예요. 여기 보면 마치 솔로몬이 다 한 것 같잖아요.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국 건축하기를 마쳤고요. 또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다 마쳤어요. 솔로몬이 다 한 것 같아요. 이렇게 표면적으로 보면 이게 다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 거라는 거예요. 근데 마치 내가 잘나서, 내가 능력이 있어서, 내가 지혜가 있어서, 그런 이 거짓 안전, 거짓 성공, 위장으로 하나님은 쏙 빼고 그런 어떤 성취감, 성공 이런 것들을 조심해야 된다. 선줄로 안즉 넘어질까 조심해라. 어쩌면 제가 이렇게 봤을 때 그런 느낌도 그런 묵상도 되는 거예요. 어쩌면 이제 솔로몬이, 아, 내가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여호와의 성전도 내가 짓고, 그리고 예? 자기가 원하던 모든 걸 다, 아, 다 이루었다. 마치 여러분 누가복음 십이 장에 보면 어떤 부자가 있었잖아요. 부자가 있는데 소출이 너무 많아. 창고가 있었는데 그 모자라. 그래가지고는 그 주신 모든 걸 다 잊어버리고 내가 창고를 더 줘야지. 이거 다 두려면 창고가 더 필요해. 그래가지고 더 큰 창고를 지으려고 하는 어리석은 부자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이 오늘 밤에 내 영혼을 거두어 가시면 이 재물이 누구의 것이고 이 이룬 것이 다 누구의 것이 되게 되냐.
전에 기브온에게 나타나신 것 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셨어요. 기브온에 언제? 일천 번제 드리고 밤에 꿈에 환상 중에 나타나셨어요. 하나님이 다시 나타나시는 거예요. 이게 솔로몬이 교만과 어떤 자성치, 어떤 그런 도취감에 빠져있는 이런 걸 하나님이 느끼신 것 같아요. 결국 여러분 이제 구 장, 십 장, 이렇게 십일 장 가면서 결국 이스라엘이 분열돼요. 아주 최고의 전성기에서 그 최고의 전성기, 솔로몬의 그 영토라든지 뭐 국방, 경제, 정치, 막 스바 여왕, 여왕도 와서 그 지혜를 막 묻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게 얼마 안 가고 사십 년 딱 있고요. 그리고 여호와의 성전, 왕궁 건축 이십 년 딱 지나고 이십 년이 지난 후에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때 이게 분열이 돼요. 하나님이 꿈에 나타나셔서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삼 절에 보시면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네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하나님께서 이제 솔로몬에게 이 성전을 구별해서 내가 거기에 함께 있고 눈을 두고 귀를 두고 그 기도를 들어주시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 한번 보겠습니다. 팔 장입니다. 팔 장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 이게 솔로몬의 기도였어요. 자, 보세요. 팔 장 이십팔, 이십구. 그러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이 종이 오늘 주 앞에서 부르짖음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이 곳, 곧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라고 솔로몬이 간절히 기도했는데 오늘 구 장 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셨다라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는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우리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특별히 이 거룩한 성전, 하나님의 그 거룩한 성전, 여기 하나님이 임재해 주시고 여기 하나님이 함께 해 주셔서 귀를 두시고 눈을 두셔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 이곳에서 드리는 기도, 이곳에서 부르짖는 하나님 앞에서의 기도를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신다라고. 그리고는 어떻게 해요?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그냥 단순히 성전을 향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기도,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 이것을 하나님이 다 들으셔요. 이방인이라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그 기도를 다 응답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사 절에 이제 축복을 말씀하시는데요. 내가 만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함 같이. 자, 보세요. 다윗이 행함 같이. 이제 열왕기상을 뒤로 가보면 이제 분열이 된다 그랬잖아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왕들이 나오는데 거기에 딱 이제 조건이 뭐냐면 다윗의 길을 가고 다윗과 같이 행하고 다윗처럼 하나님을 섬기면 하나님 복을 주세요. 근데 다윗의 길이 아닌 여로보암의 길, 그 악한 왕들의 역사들이 나타납니다. 여기 다윗이 행함 같이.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건 뭐죠? 마음이에요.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행함도 중요해요. 근데 어떤 마음으로 행하느냐? 다윗이 마음과 뜻과 힘과 정성 모든 능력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한 것과 같이, 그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한 것 같이 그렇게 행하게 되어지면 내 앞에서 행하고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여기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며, 이 말씀을 순종하며. 오 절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말씀하신 대로, 언약하신 대로 내 이스라엘의 왕위를 여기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영원히 견고하게 그 왕위를 세우는 비결은, 그 키는 누구에게 있다? 하나님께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어떻게 해요? 마음을 다해서 온전하게.
그것이 바로 키라는 거예요. 마스키. 하나님이 들고 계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성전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뭐가 본질이 중요하냐? 이 본질과 비본질. 성전의 이 화려함, 크기, 외형. 그 막 제자들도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이 성전, 이 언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성전 이거 보지 말아라. 성전 무너진다. 돌 위에 돌 하나도 놓지 않도록 하나님이 다 심판하신다. 본질이 뭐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키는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이 성전에 있는 게 아니에요. 외형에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육 절에 보니까 만일 너희나 너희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자, 이제 불순종이에요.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세 번째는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이게 마치 이렇게 점차적으로, 그렇죠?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않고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않고, 그리고 다른 신을 섬기는 우상을 경배하며 우상을 숭배하면 어떤 결과가 나와요? 칠 절에 첫째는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 이 성전조차도 뭐예요? 하나님이 다 불태우시고 다 무너뜨리시겠다는 거예요. 다 포로로 잡혀가게 만들고, 이 땅에서 떠나가게 만들고, 그리고 결국 뭐예요? 이스라엘 모든 민족 가운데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계속 말씀하세요. 팔 절에 이 성전이 높을지라도, 이 성전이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본질이 뭐냐? 하나님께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성전 다 지었다고, 성전 완성했다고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전이 복을 주는 게 아니라 성전에 거하신 하나님, 성전에서 기도하는 그 기도, 성전에서 드려지는 예배, 그것이 핵심이라고 한다는 거죠. 그게 본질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전이 이렇게 높을지라도, 이렇게 화려할지라도, 이렇게 아름다울지라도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며 비웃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대답하기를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가서 그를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심이라 하리라 하셨더라. 아멘. 자, 여러분, 모든 일이 다 이루어졌을 때 그때 여러분 교만하지 않도록 다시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 있도록, 성공에 취해서 성공의 함정에 빠져서 그렇게 하나님을 떠난 일이 없도록 해야 하고요. 하나님의 이 경고의 메시지, 여기서 이제 핵심은 축복의 메시지보다 여러분 경고의 메시지를 잘 살펴봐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무슨 뭐 물건을 사거나 뭐 이렇게 했을 때 에, 그것을 잘못 사용하게 되면 그로 말미암는 어떤 그런 좋지 못한 일들, 이런 걸 경고해가지고 이렇게 딱 적어놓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걸 잘 주의해서 살피고 그 경고를 무시하면 결국에는 위험에 빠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영원하고 견고한 왕위를 세우는 비결은 단 하나예요. 성전 세우고 자기가 왕궁 세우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일 다 끝내, 그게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는 것. 이게 유일한 비결이고 그 모든 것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다. 하나님께 키가 있다, 열쇠가 있다라고 하는 것 잘 기억하시고, 그리고 이 불순종에 대한 경계와 에, 징계, 경고의 메시지들, 이것들을 우리가 잘 살펴야 되고, 그리고 가장 본질적인 것, 성전 이렇게 화려하게 짓고 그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이것을 잘 지켜나가는 거예요. 오, 신앙의 본질은 이렇게 화려한 건물이나 외형적인 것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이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는 것, 이것이 가장 귀한 신앙의 본질임을 깨닫고 오늘 하나님 앞에서 주시는 이 말씀을 또 잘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